안녕하세요. 와이리드의 윤동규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윤입니다.
자, 오늘 순서는요, 수의학과 여러분들 관심 많으실 것 같아요.
네.
네, 수의학과 특히 뭐, 의대, 요즘 같은 경우 그래요.
음.
의대나 치대나 약대보다 오히려 수의학과를 더 선호하는 그런 경향이 좀 보이더라고요. 네, 그게 이제, 동물들을 많이 키우다 보니까, 예, 반려견이라든가 이런 걸 좀 많이 하다 보니까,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건 필수다.
왜 그렇죠? 음, 어, 음, 음, 어, 뭐 시대가 시대인 만큼,
예, 그렇죠. 예. 그래서 시대 흐름에 맞춰서 오히려 수의학과가 요즘 더 뜨는 그런 경향을 좀 보이더라고요.
음, 음, 음,
일본은 어떤지 모르겠지만 일단 저희가 수의학과에 대해서 또 국공립대학입니다.
네, 음,
국공립대학에 대한 편차치로 알아보는 그 랭킹을 한번 또 조사를 해봤습니다.
네네,
자, 한번 10위까지 있고요.
네.
이제 하나씩 하나씩 좀 말씀해 주시죠.
네, 원래는 뭐 사립을 위주로 좀 하는데 수의학부 정도 가려면은 그 국공립으로 가야 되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을 가져서 사립보다는 일단은 국공립 쪽으로 이제 갔어요.
네네. 네. 네네. 네, 알겠습니다.
네네네.
그럼 10위권이 두 개인데요.
네, 네,
네, 10위 한번 먼저 알아보죠. 첫 번째 10위는요.
네.
찬,
아, 이거 뭐 오비히로 축산대학이라고 하는데요.
아,
좀 아마 그 수의학부 쪽에 이름 못 들어본 그 학교들이 다수 있을 거예요.
네네. 네.
네, 이쪽 방면에서 상당히 유명한데 그 종합대학으로서는 좀 이름이 좀 없는 그런 대학들이 있을 수가 있겠습니다.
네네. 네. 네. 오비히로인가요?
네, 오비히로 축산대학이에요.
어허. 야, 오비히로 축산대학.
음, 네.
왠지 여기는, 소나 이렇게 돼지나,
네, 여기 이제 그 정확히 따지면 그 뭐라 되냐면 축산학부에 예, 공동수의학 과정이라고 돼 있어요.
네. 네. 아하.
공동수의학 과정이라고 돼 있으니까 이 축산학부예요.
네네.
축산학부.
네네, 네.
정확하게는. 네네.
그렇군요.
그래서 편차치가 61 정도 보이고 있고요.
네.
네.
편차치 61, 처음부터 60이 넘었네요.
네, 그렇죠.
역시나, 자, 그럼 똑같이 편차치 61이 나올 거고요.
그렇죠.
공동 10위 가겠습니다.
네.
공동 10위는, 찬,
가고시마 대학인데요.
어허,
네, 그 가고시마 대학은 뭐 최남단, 큐슈의 그 최남단에 있습니다.
네, 아유, 끝과 끝을 10위가 <laughs> 서로.
그렇죠. 하나는 좀 아까는 그 홋카이도였고요.
네네.
이번에는 이제 그 가고시마, 바로 이제 큐슈 밑바닥, 네, 떨어져 있는데요.
네. 네네.
여기가 이제 공동 수의학부.
네네.
자, 좀 아까는 그 공동 수의학과 학과적 그 과정이었잖아요.
그렇죠.
이번엔 아예 부가 그냥 공동 수의학부예요. 여기 안에 수의학과다 이렇게 돼 있네요.
여기 이거 완전 뭐 이름이 정통파죠?
그러죠.
어떤 그 공동 그 축산학부보다는 그래도 이 수의학과라는 이게 딱 들어있는 것이 오히려 훨씬 더 나을 것 같기도 하고 그랬습니다.
어이구야. 음, 네네. 그쵸. 네네. 맞아요.
음,
아, 이게 또 수의학과하고 축산학과는 느낌이 조금 다르잖아요.
좀 느낌이 좀 다르죠?
네, 왠지 식용을 위한 거하고 <laughs> 그리고 애완을 위한 하고 약간 좀 다를 것 같아요.
음, 그렇죠. 네, 맞아요. 그래서 요게 그 오비히로 축산대학 같은 경우가 일단 축산학부에 들어있잖아요.
네, 그렇죠.
근데 뭐 수의학과는 맞아요. 근데 이게 하나의 과정으로 돼 있어요.
음, 아, 네네.
과정으로 돼 있는 거고, 그냥 가고시마 대학 같은 경우는 아예 이 수의학부 자체에서 수의학과가 되는 거죠.
음, 학과 자체로. 네. 아, 그렇군요.
네, 그래서 제가 간다면은 뭐 이 가고시마 쪽으로 가지 않나.
저도 그래야 될 것 같아요.
이런 편차지가 같다면, 같잖아요, 지금?
<laughs> 그렇죠. 네네. 아, 지역은 사실상 좀 이렇게 홋카이도 쪽을 좋아하는데, 예, 예.
네네네. 아, 그래요? 저는 네네네.
더운 걸 좋아하시죠? 네.
가고시마를 더 좋아해요.
아하.
벌써 딱 여기서 추위 많이 탈 것처럼 생겼잖아요. <laughs> 시원해갖고.
<laughs> 좋습니다. <laughs> 그러면 이제 공동 7위가 3개가 있어요.
네. 네.
역시 국립대다 보니까 이게 경쟁이 또 어마어마한 것 같죠?
음.
네.
네네. 그렇습니다.
자, 공동 7위 첫 번째 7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음.
첫 번째 7위는 찬. 오.
저 미야자키 대학인데요.
네.
자, 미야자키 대학도 뭐 일단 뭐 큐슈에 있습니다만,
음.
여긴 또 농학부에 들어있어요. 그러니까 이것도 저 수의학과만 따지기가 상당히 어려웠어요.
아, 그렇겠네요.
다 이게 잡아다가 수의학 관련 있는 거 다 잡아다가 했는데요.
네네. 음.
농학부에 들어있다 보니까 발견하기 상당히 어려웠죠.
그랬을 것 같아요.
네네. 그래서 이제 농학부에 수의학과가 들어있어요.
아, 네네.
자, 그래서 이제 미야자키 대학으로 수의학과 가고 싶다. 그럼 농학부로 가셔야 돼요.
음. 네.
네네네.
아이고야.
음, 음.
농학부에 있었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발견하기 좀 힘드셨을 것 같아요.
네, 힘들 것 같아요.
네네.
네.
좋습니다. 공동 7위 한번 넘어가도록 할게요. 또 두 번째 공동 7위입니다.
네네네. 네.
짠. 어우.
파이브야마, 야마구치 대학이에요.
그쵸. 야마구치.
네, 여기는 무슨 학부냐? 공동수의학부의 수의학과.
총통파네요, 그죠?
여기도 이제 정통파인데요. 야마구치 대학 편차치가 62 지금 달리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래서 그 12하고 1점을 벌리면서 이렇게 가고 있는데, 위치 괜찮아요.
네네.
야마구치 대학 정도 위치면요.
네네.
아주 위도 아니고 아주 아래도 아닌, 상당히 괜찮은 지역이죠. 네.
계절이 바뀜을 좀 알 수 있는 곳이네요.
네, 네.
예.
그 주고쿠 지방이니까.
네네.
네. 그러니까 괜찮은 지역이에요.
네.
자연도 좋고, 네.
네, 그렇군요.
좋습니다. 야마구치 대학 수의학과 있었고요.
네.
공동 7위 마지막입니다. 짠.
돗토리 대학인데요. 자, 여기도 츄고쿠 지방이에요.
음.
그 야마구치 대학은 그렇게 거리상 멀지가 않고요.
네. 네네.
여기는 이제 농학부에 또 들어있네요.
음.
농학부의 공동수의학과.
아하.
자, 일본은 이게 수의학과를 공동수의학과 이런 식으로 많이 그 이름을 붙입니다.
네. 네.
네. 그러니까 좀 약간 일반 수의학보다도 좀 광범위하게 한다는 얘기죠.
좀 포괄을 해서, 예, 예.
네, 포괄적인 그런 학문이다 이렇게 보입니다.
아하, 그렇군요.
네.
자, 요렇게 해서 지금까지 공동 7위까지 알아봤는데요.
네.
이제 갑자기 좀 점프를 해가지고 공동 4위가 3개 대학이 생겼어요.
네네.
공동 4위 첫 번째 4위 대학 가보도록 할게요. 짠.
도쿄 농공대학이, 네, 여기도 이제, 자, 이제 도쿄 물론 위치하고 있고요.
유명한 대학이잖아요. 네.
농공대학인데, 여기 안에 이제 농학부가 또 들어있단 말이죠. 아, 이름 역시 딱 이제 농공대학 아니에요.
그쵸.
자, 농학과 공학, 뭐 이런 식으로. 자, 농공대학인데, 자, 그, 농학부 안에 공동수의학과로 되어 있습니다.
아, 이렇게 좀 포괄적으로 딱 돼 있네요, 항상.
그러니까 이제 요게, 예, 딱 보면, 그, 세 개예요.
네.
농학부, 그 다음 아예 그냥 수의학부, 그 다음에 축산학부.
아,
이런 식으로 다 접어내야 돼요. 예, 그래야지 이게 수의학을 다 이제 그 편차씩 매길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쵸. 그렇네요.
네, 요게 63, 편차씩 하나 더 위네요.
네네. 자, 그럼 또 4위 또 하나 날아갑니다.
네.
자, 또 하나 4위는 짠.
기후대학이죠.
기후대학.
네, 기후도, 일단은, 요것도 이제 그 어디냐면, 그 츄고쿠 지방보다도 바로 옆쪽에 보면은 그 중부지방이 있어요.
네네. 아,
그 중부지방에 속해 있는데, 자, 갑자기 이제 도쿄에서 어떤 이제 중부지방으로 딱 갑니다.
네네.
자, 중부지방으로 가서 여긴 또 어떻게 돼 있냐면은, 응용생물학부.
네.
어? 좀 생각지 못했죠?
조금 다른데요? 예.
응용생물학부 안에 공동수의학과가 들어있어요. 응용생물학부. 야, 근데 좀, 야, 어때요? 어디로 가고 싶어요? 지금까지 딱 보면.
저는 사실상 농학부에 있는 것보다는 응용생물학부에 있는 게 더 땡기네요.
그래요?
예.
왜?
왠지 더 이게 이렇게 의학이라는 게 이게 다 좀 생물하고 관련됐잖아요.
음, 아, 어. 네네. 뭔가 좀,
그러다 보니까 기본 베이스가 생물이고 생물학이고 거기에 예, 이렇게 이렇게 예, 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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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학과가 딱 들어있는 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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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있는. 음.
이게 좀 좋지 않을까.
그러니까 좀 약간 그 학과가 약간 버라이어티 할 것 같다 이런 느낌이에요?
네네. 그렇죠. 좀
아니면 좀 더 좀 세세히 들어갈 것 같다는 뜻인가요?
더 전문적일 것 같아요.
어떻게? 그래요?
네. 느낌이 그래요, 저는.
어, 저는 저 같으면
예. 음.
야마구치 아니면은 가고시마 갑니다.
아예 학부 자체가 이게 수의학부다 보니까 저는 아예 오리지널 그냥 수의학부.
네네. 음. 아, 아, 전 농학부하고는 비교해가지고 그랬는데, 아, 수의학부까지 한다면 당연히 수의학부로 가야죠.
난 이게 낫다고 봐요. 예.
<laughs> 아, 그렇다면 당연히 가야죠. 예, 예.
왠지 이게 딱 나와도 아, 수의학부 출신이구나. 딱 이게 딱 되는데 저 생물학부는 좀 약간 좀 <laughs> 무슨 연구를 해야 될 것 같고 뭐 이런 느낌이라 저는 좀 약간 안 땡기는데요.
음, 그렇죠. 예. 생물, 예, 예. 그렇죠. 예. 수의학부가 역시 제일 낫죠.
그죠?
예, 세계를 비교한다면.
예, 예, 예.
예.
난 그런 생각 들어요.
그럴 것 같아요.
네네.
자, 좋습니다.
음,
마지막 4위인데요.
네네.
마지막 4위는 또 어떻게 될지. 왠지 이게 그냥 수의학부가 나올 것 같아, 느낌에.
좀 골치 아파요, 다.
천, 어, 네, 농학부가 나왔네요.
<laughs> 자, 이게 이와테 대학인데요. 토호쿠 지방, 자, 동북 지방에 위치되어 있고요.
네. 음,
자, 여기는 자, 농학관에 포함되어 있네요. 얘도 공동수의학과.
음,
야, 이 농학관에가 상당히 많네요, 생각보다.
그러게요.
이거 무시할 수 없잖아요, 역시.
음,
네, 그래서 뭐, 우리가 일반적으로 보면요, 농학부 하면서 뭐, 농사 짓고 뭐, 그 개량해갖고, 씨 뿌리고 <laughs> 뭐 이게 자연에 살리라, 뭐 흙에 살리라, 뭐 이런 거나 생각나고 그러는데, 사실은 그렇지가 않아요.
씨 뿌리고 이런. 예, 예. 아, 그러게요.
농학부가 또 약간 최첨단 과학이에요.
그렇죠.
네, 이렇게 보셔야 되겠고요.
이렇게 해서 4위까지 알아봤고요.
네.
이제 3위, 2위, 1위.
음.
자, 탑 3 남았습니다.
네네. 편차치 하나 정도 또 올라가겠죠?
그러겠죠.
64 정도 또 올라갈 것 같은데.
자, 그럼 3위 갑니다.
음.
3위는 찬, 역시.
어. <laughs> 이게
요건 예상이네요. <laughs> 예상, 왜 예상하셨나요?
이게 지금까지 이런 경우는 없었잖아요.
네네.
자, 오사카 공립대학이라서 그래요. 이름이 바뀌어갖고요.
아, 네네.
얘가 편차치 몇 점이 나올지 몰라요.
아, 아직 확정이 안 됐군요.
예. 이게 왜냐면 2022니까 이다 보니까 이게 뭐 확정을 짓기가 지금 어려워요.
네네네.
지금 좀 지나야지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그래야 될 것 같아요.
네, 근데 공립대학으로 이름 이제 그 시립하고 부립이, 예, 오사카 시립과 오사카 부립이 합쳐서 오사카 공립이 됐지 않습니까?
음, 그렇죠.
그래서 요거 편차치가 예상이 64 정도로 예상하는데 그보다 또 높을 가능성도 있고요.
더 높을 것 같아요, 느낌.
네, 그래서 여긴 또 완전 정통파예요.
어, 네.
수의학부의 수의학과. 뭐 이건 공동 이런 말도 없어요.
음, 그러네요.
그냥 아예 그냥 오리지널 그냥 딱 봐도 그냥 야 이건 난 이렇게 간다 그냥.
아, 그러네요.
그냥 의학이면 의학으로 딱 가는 거지. 뭐 응용의학과 뭐 이런 거 안 한다는 거죠.
그렇죠. 예, 예.
예.
아, 역시 정통스럽게 가네요.
음. 네, 아, 뭐 점수가 된다면 지금까지 중에 가장 가고 싶은 대학이에요.
예, 예. 그러겠네요. 예.
예, 가장 가고 싶어요.
저도 빙고. 예.
네네네.
<laughs> 여기네.
여기네, 여기. 아, 아,
자, 좋습니다. 그러면 이제 2위 넘어갈 건데요.
음.
2위. 자, 하나, 둘, 셋, 찬.
오, 여기도 정통이에요.
오우야.
홋카이도대 역시 홋카이도, 이 대관령 아닙니까?
그렇죠.
여기가 내가 보기에 수의학으로만 따지자면 오사카 국립보다 더 좋아요.
음, 음, 아, 와.
홋카이도. 홋카이도 거기는 뭐 장난이 아니에요. 우리나라 대관령 정도가 아니에요.
네, 네.
어마어마합니다. 여기에서 다 나와요.
그렇죠.
우유는 홋카이도야 그냥.
음, 아, 그래요?
예, 싹 다 나와요.
오, 우리는 대관령인데 우리나라는.
홋카이도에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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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여기가 그렇네요, 느낌이.
그러니까 느낌이 이제 그런 느낌이긴 한데 워낙 그 광활하다 보니까 이 홋카이도 한번 그 가보면 정말 빠져나오지 못해요.
어, 네네. 네.
그 매력이 엄청나게 있어요.
아, 네.
근데 대학도 홋카이도 대학 뭐 구제국대 아닙니까?
그렇죠.
예, 여기 들어있다.
음, 아, 음,
야, 그럼 여기 가야 돼요. 여기 수의학부 안에요. 공동수의학과 과정으로 빠지기 때문에요.
음, 네네.
일단 기본적으로 수의학부라는 자체가 이제 그 큰 타이틀이기 때문에 괜찮아요.
네네.
네, 아주 괜찮습니다.
오, 그렇군요. 네네.
이거는 편차치 65라고 아예 나와 있기 때문에요.
네네.
근데 상당히 이거 가기 어렵겠죠.
음, 구제국대다.
네. 네네.
네.
왜냐면 이런 애들은 거의 5점 플러스 시켜야 되니까, 사립대랑 비교하려면 70 정도 넘어간다 봐야 되니까.
네네. 그래야 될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이게, 글쎄, 뭐, 우리나라 따지면 연고대 가야 되는 그런 수준, 잘하면 서울대 가야 되는 그런 수준일 것 같은 그런 느낌이거든요.
네. 네네. 그럴 것 같아요.
그래서 만만히 볼 수 없는 대학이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네네. 그렇겠네요.
수의학부에서 제가 보기엔 넘버 원을 갖다가 홋카이도 대학으로 봤거든요.
네.
넘버 원이 또 있다는 건가? 라는 좀 약간 놀라움을 감추 못해. 또 누가 있을까 하는 생각이.
음, 네.
네.
누가 있을까요?
저는 뭐,
동경, 교토, 오사카.
그러면, 네, 네네네.
3대 명문 히토치바시는 이과 쪽이 없으니까.
또 다른 것도 있긴 한데, 다른,
예. 일단 저는 세 개 중에 하나가 뭐 돼줘야 되지 않을까요?
그래요? 네, 네, 요건 또 수의학부가 어디 있는지를 알아야 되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요.
구제국대 명예가 있는데. 네, 그렇죠.
상당히 지금으로서는, 말씀 못 드리겠습니다.
음, 네, 알겠습니다.
네. 자, 열어보죠.
그러면 1위 갑니다. 1위는 하나, 둘, 셋, 찬!
그냥 도쿄대학이, <laughs> 도쿄대학이요.
역시나. 네네.
여기는 그 농학부예요.
음,
자, 농학부 안에 그 다음에 수의학 과정으로 돼 있고요.
음,
여기 처음에 들어갈 때는 이과에 1류하고 2류가 있어요.
음, 네네.
얘는 아예 그냥 그 학부로 받는 게 아니잖아요.
그쵸.
그래서 이과 1류 또는 이과 2류로 들어가요.
음, 음,
거기에서 나중에 이제 그 3학년 때 이제 본과로 들어가서 농학부로 이제 그 자기가 들어가면 되는 거죠.
네네. 네.
그래서 편차치는 67 나오고 있으니까요.
음,
홋카이도보다 2점 정도 그 높게 돼 있습니다.
아,
그러니까 여기 이제 우리가 따지면 그 서울대 수의학과 나왔다 나 이거지. 뭐 이런 그런 느낌으로 이렇게 하고 있는데 저 같으면 도쿄대보다는 홋카이도대에 가고 싶어요.
그렇죠. 네. 음, 네.
저 같으면. 여기 낙농이거든요. 완전히 홋카이도는.
그러네요.
낙농이라 수의학부 쪽에서는 제가 보기에는 좀 그래요.
예, 예. 음,
그리고 그 정통파로 딱 보세요. 수의학부로 딱 보면 수의학부 1등이 홋카이도잖아요.
네네. 그러네요.
도쿄대 뭐 일단 농학부니까.
음, 그렇죠.
<laughs> 아, 물론 안에 뭐 수의학 과정이 있긴 하지만.
예, 예. 그렇죠.
네. 어떠세요? 도쿄대 가고 싶으세요? 홋카이도 가고 싶어요?
저는 제3의, 예, 예, 오사카 국립을 가고 싶습니다.
음. 오사카 국립. 오, 오사카 국립.
네네.
아, 왜, 앞으로 계속 더 뜰 것 같아서.
더 발전할 것 같기도 하고, 예, 여기는 수의학부 안에 수의학과.
네. 음.
응용도 아니야.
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예, 예, 그냥 무조건 공통도 아니고, 공동도 아니고, 예, 예, 그냥 오리지널.
과정도 아니고, 그냥 우리, 그러네요. 지금 보니까 홋카이도 같은 경우는 공동수의학 과정이라고 돼 있잖아요.
음, 그렇죠.
그게 조금 약간 좀 다른 점이긴 하네.
예, 그렇죠.
그래요. 그래서 요거도 보면 2위하고 3위가, 상당히 좀 치열하지 않을까 봐요.
음, 그럴 것 같아요.
지금 현재 보면.
예, 2020 3학년도 거 나중에 또 발표 한번 또 드릴 건데, 예, 내년에 또 발표 드릴 때, 그때는 차이가 또 어떻게 날지 여러분들도 한번, 예, 궁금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네네네. 네네네. 네. 네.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네네.
그쵸. 좋습니다.
음.
오늘 그 수의학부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고요.
아,
수의학부는 사실상 이게 인간이 이렇게 오래 살면서 같이 해야 될 그런 동물하고 또 관련되는 거기 때문에, 예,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한번 좀 주의 깊고 관심 있게 봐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렇죠. 네네네. 네. 그렇습니다.
자, 그럼 수고하셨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